아침 식사, 건강한 하루를 위한 첫걸음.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의 경우 아침 식사는 신체 발달과 면역력 강화에 필수. 왜 아침 식사가 중요할까요? 에너지 충전, 밤새 소모된 에너지를 보충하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신진대사 활성화, 아침 식사를 통해 신체는 활동 모드로 전환되어 하루 종일 원활한 신진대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뇌 기능 향상, 뇌에 필요한 포도당을 공급하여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줍니다. 성장 발달 촉진, 성장기 어린이의 경우 아침 식사를 통해 필요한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하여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로 곡물, 잡곡밥, 통밀빵 등 혈당 지수가 낮은 복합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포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단백질, 생선, 닭가슴살, 달걀 등은 근육 형성과 성장에 필수. 채소, 신선한 채소는 비타민, 무기질 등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건강을 유지. 유제품, 우유, 요구르트 등은 칼슘을 비롯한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에 좋습니다. 건강을 해치는 아침 식사는 가공육, 햄, 소시지, 냉동 치킨 너겟 등 가공육은 나트륨 함량이 높고 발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초가공식품, 라면, 과자, 냉동식품 등 초가공식품은 영양소가 부족하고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켜 비만, 대사질환 등을 유발. 어린이를 위한 건강한 아침 식사. 균형 잡힌 영양, 곡물, 단백질, 채소, 유제품을 골고루 섭취. 다양한 식단, 매일 같은 음식보다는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 즐거운 식사 분위기, 함께 식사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아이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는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의 경우 균형 잡힌 아침 식사는 신체 발달과 면역력 강화에 매우 중요합니다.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건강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식사 시간을 보내도록 노력해보세요. 전도인의 건강상식이었습니다.